자, 녹여볼까? 자, 한번 가보자. 어, 첫세 줄에서 소재 한번 잡아봐야 되겠지? 가볼게. 자, so far as는 뭐뭐 하는 한이란 뜻이니까. 너가 완전히 집중하는 한. 뭐 하는데 집중하는데? 특정한 결과를 발생시키는데 집중하는 한. 분명한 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쉬우면 쉬울수록 더 좋다는 거야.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지. 무슨 얘기하는 거야? 어떤 결과를 발생시키는데 빠르는, 빠른 것, 쉬운 것, 이게 더 좋다는 거지. 어떤 결과를 발생시키는데 빠르면 쉬우면 더 좋은 거야. 그치? 빠르면 쉬우면 더 좋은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resolve가 이제 결심이란 뜻이고, 자, get의 의미지. 그래서 번역해 보면은 자, 너 자신을 위해서, 너 가족을 위해서 충분한 음식을 얻어야겠다라는 결심. 그 결심은 너로 하여금 보내게 만든다는 거야. 유도한대. 자, weary day니까 힘든 날을. 뭐 하면서? 땅에 쟁기질하면서. 그 다음 가축들을 길들이면서 보내게 만든다는 거야. 지금 개고생하는 거지. 가장 좋은 거야? 아니야. 뭐가 제일 좋은 거야? 쉽고 빠르며 빠르고 결과도 빨리 나오면 조, 아니 쉽고 빠르게 결과가 나오면 그게 가장 베스트 아니겠니? 지금 여기서는 뭐야? 지금 개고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고생 오, 결과 오 얻는 결, 지금 상황인 거라고. 고생 오하고 결과도 오 얻는 상황. 가장 베스트가 뭔데? 고생 일하고 결과 뭐 십 얻는 거. 이게 가장 베스트 아니겠니? 앞에 내용에 따르면은. 자, 하지만 대자연께서 만약에 음식을 제공해 줬어. 고기를 제공해 줬어. 풍부하게. 식탁을 위해 준비된 상태로 말이야. 지금 노력한 거야? 노력 안 한 거야? 그럼 가장 베스트겠지? 자, 너는 고마워할 거야, 자연에게. 덜어줘서. 너의 많은 노동을 덜어줘서 감사할 거래. 그리고 생각할 거래, 너 자신에게. 아주 더 잘 살게 되었다고. 더 나은 결과를 얻게 되었다고 그렇게 생각할 거래. 됐죠? 지금까지 정리해 볼까?
노력 조금 하고 결과 많이 얻는 거. 이게 가장 베스트가 되는 거죠. 중간에 나온 사례는 뭐야? 쟁기질하고 가축 길들이고 힘든 날 보내는 거. 이거는 이 상황이 아닌 거야. 오 대 오의 상황인 거야. 오 대 오. 노력 오. 결과 오. 뭐 요 정도의 상황이 되는 거지. 투입한 만큼 나오는 거. 그치? 지금 뭔 말인지 이해가 되니? 자, 천천히 하고 있어. 천천히. 자, 그래서 요약하자면 앞에 내용 반복이야, 반복. 자, 이행된 목적이라고 하지 말고. 자, 이게 과거 완료잖아. 이미 끝난 거야. 이행된 목적. 목적이 완수된 거야. 한마디로 뭐야? 결과 이렇게 보면 되겠네. 요 정도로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자, 결과는 거래와 같다. 거래와 같다. 괜찮죠? 자, 이행하는데 소비된. 그럼 이행은 여기서는 그냥 과정 정도로 느껴주면 돼. 결과를 얻는 과정에 소비된 시간과 에너지가 균형을 이뤄야 된대. 결과로 나온 자산과. 그러니까 뭐 얘기하는 거야? 시간과 에너지 오, 결과 오. 이게 노멀한 상황인 거지, 그치? 가장 노멀한 상황. 지금 요 상황을 얘기하는 거지. 연결 지으면은 지금 요, 이거 아니지. 요 상황, 요 상황. 여기서부터 여기 상황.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는 상황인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이상적인 거, 이상적인 거. 가장 이상적인 거. 그럼 이상적인 건 뭐야? 요거 얘기하는 거 아니겠니? 괜찮아? 이상적인 경, 이상적인 거는 노력 안 하고 결과 많이 얻는 거, 그쵸? 그러니까 한번 봐보면은 정답부터 가볼까? 전자가 뭘까? 전자. 여기 전자, 그치? 시간과 에너지. 시간과 에너지는 뭐가 영에 가깝게 가는 거. 그치? 그 다음 결과는 무한대로 가는 거, 그치? 정답은 오 번 가주면 되겠어. 됐죠? 그러니까 실전에서는 여기를 좀 힘줘서 읽었어야 돼. 그 근거는 뭔데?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요건 이제 강조 표현이잖아. 강조 표현. 주제문일 가능성이 높아. 교수님들이 다 의도한 거라니까. 괜찮죠? 자, 볼게요. 수요가 공급을 초과한다. 그리고 그 결과 더 큰 소득을 낳는다. 수요가 공급을 초과한다. 그래서 너 더 높은 수익을 얻는다. 전혀 주제랑 관련 없지. 인생은 결실을 얻게 된다. 우리의 무한한 꿈의 추구와 함께 그 결과물을 맺게 된다. 전혀 관련 없지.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대. 자산은 풍부해. 아니, 시간과 에너지가 무한, 제한이 없이 많이 든다는 거면은 개고생한다는 건데. 그건 이상적인 경우가 아니지. 자연은 보상해주지 않아. 사람들. 어떤 사람들? 노력을 이행하다, 이행하지 않는 사람들 보상해주지 않는다. 전혀 관련 없죠. 자, 그래서 형광펜 친 그 이유가 있을 거야. 이유가, 그치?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강조 표현이고 내용을 전반적으로 좀 이해하면 정답 찍는 데도 도움이 됐을 것 같아. 고난도일수록 섬세한 독해가 필요한 거지. 여기까지 할게요.